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정보를 제공한 유튜브 아파트 실거래 TV입니다. 오늘은 자이안단테 GS건설 보상안이 최초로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억울한 상황이 나왔는데요. 저도 조금 기사를 보니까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한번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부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피해자 상대 이자놀이 하나, GS건설 전면 재시공하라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자, 검단신도시 주차장 붕괴된 아파트 보상안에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는데 내용을 쭉 보시면 지금 GS건설이 제안한 주거지원책은 1세대당 6천만원 무이자 대출안과 3천만원 무이자 대출에 추가로 7,500만원을 유이자, 3천만원은 무이자고 7,500만원에 대해서는 이자가 있게 대출한다는 안입니다. 근데 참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은 기사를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GS건설은 아파트 중도금을 제외한 남은 잔금, 검단지역 주변 전세 시세 가격 차액을 계산해 3천만 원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3천만 원을 보태 무이자로 재시공 기간 주거 지원책을 마련할 계획이다. 6천만 원 가지고 어디에 살죠? 제가 이따가 검단신도시 지금 34평 기준 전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면 재시공 하겠다고 하는 것도 안전 문제와 공사기간 단축을 위해 기초공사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시공하는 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또 조금 말이 바뀐 거죠. 전면 재시공에서 일부는 제외하고 재시공하겠다. 여러 가지 말들이 좀 바뀌고 있는데 일단 보상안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기사도 한번 볼까요? 이것은 청년일보에서 나온 건데요. GS건설은 현실적인 보상안을 내놔라. 인천 검단 입주 예정자들 집단 항의 시위. 제가 봐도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여기 입주 예정자분들 굉장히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여기서도 뭐 동일한 내용입니다만 GS건설이 여기도 첫 보상 제시안을 들고 나왔지만 그 내용은 피해자들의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매우 처참하고 허술한 보상 제시안이었다라고 규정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중도금 대출을 그대로 남아있는 데다가 분양권이 자산으로 잡혀 대출 한도도 충분히 받을 수 없다면서 피해자들은 6.42%라는 높은 비율의 중도금 대출과 기존 주택의 월세 혹은 전세 대출 이자까지 이중으로 감당하고 있다라고 고충을 토로했다. 당연하죠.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이런 지원책으로 지금 두 번 올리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무너진 것도 충격이 굉장히 커서 그런데 보상안도 이렇게 나온다면 정말 터무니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자이 안단테가 2023년 12월에 입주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주차장이 무너지면서 전면 중단되고 전면 재시공을 하기로 언론에 발표되었죠. 그동안 입주 예정자들은 중도금 대출이자를 아마 계속 내고 있었을 겁니다. 부담하고 있었을 텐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최소 저는 5년이라고 봅니다. 이거를 해체하고 다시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파트 공사 보통 한 3년 하죠. 3년. 그런데 착수하고 2년 만에 이거를 해체할 수가 있는지 그것도 사실은 의문이긴 합니다만 일단은 최소 5년 정도라고 예측했을 때 중도금 대출 이자는 그 5년 동안 계속 또 대출 이자가 발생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분들이 원래는 12월에 입주를 하셨어야 되는데 입주를 못하게 되니까 그동안 또 거주해야 할 곳이 있기 때문에 전세로 예를 들겠습니다. 그럼 전세 자금의 대출이자가 또 발생을 할 것입니다. 5년 이상. 그런데 보상안은 아까 무이자로 6천만 원, 이 6천만 원 가지고 과연 보상이 될까? 전혀 보상이 되지 않을 것 같죠. 검단 신도시 지금 전세가가 3억 원 이상입니다. 호갱노노에서 보면요, 여기가 자이 안단테인데요. 그 옆에 검단 호반 서밋이 33평 3.2억, 검단 신도시 우미린 더 시그니처가 3.4억, 금호가 3.3억, 여기 검단 신도시 한신더휴가 3.2억, 유승 한내들 2.8억, 파라곤 센트럴 3억. 자, 여기 검단 신도시 모아미래도 엘리트파크 2.7억, 2.9억, 호반 서밋 프라임뷰가 3.1억, 33평, 34평이 지금 이렇습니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호반 서밋도 3.2억, 바로 밑에 검단 신도시 한신더휴 휴 캐널파크도 3.2억, 다 3억이 넘어가죠. 3억이 넘어가는데 6천만 원으로 어디 가서 이분들이 전세를 살 수 있을지 참 암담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중도금 대출 이자에 대해서도 당연히 건설사나 이 책임 있는 곳에서 이 기간 동안 무이자로 돼야 되고 지원이 돼야 되고, 전세 자금도 이 다시 입주 때까지 무이자로, 당연히 무이자로 대출이 돼야 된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면 최소 이 대출 이자 뭐 이런 거 했을 때 엄청나겠죠. 뭐 그래서 전세가 3억, 아까 3억이라고 해서 3억 이상이었죠. 그러면 3억 대출 이자까지 하면 최소 한 4억 정도는 보상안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무이자죠. 이거를 그냥 달라는 게 아니라 무이자로 대출인 거죠. 그러니까 이자 비용 발생 없이 이분들이 살 수 있게끔 해주는 보상안이 나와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보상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 상당히 안타까운 현실인데 GS건설이나 LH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현실적인 보상안을 제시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잠깐 좀 흥분을 했는데 제가 이 입장이라면 너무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저는 검단 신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분들의 아픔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은 굉장히 더 처참하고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해결을 이 입주 예정자들한테만 맡겨놓지 말고 정치권에서나 아니면 이런 데서도 빨리 힘을 써서 이분들의 고민을 없애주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